자, 오늘 만나볼 분은 KBS 원 라디오 성공예감 이대호입니다의 진행자이신 경제 전문기자 이대호 기자님 모셨습니다.
거짓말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죠?
보고 싶은 뉴스는 아니지만 봐야 할 뉴스입니다. 봐야 할 뉴스? 그 기준은 누가 정하지?
보고 싶어하는 뉴스와 봐야 할 뉴스, 이 두 개가 굉장히 좀 많이 충돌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대호 기자님은 혹시 어떤 게 더 중점이 돼야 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당연히 그 기사의 가치가 어디에 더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보고 싶어하는 뉴스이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는데.
저는 봐야 할 뉴스라고 생각한 게, 왜냐하면은 국민들이 직접 봐야 할 뉴스가 더 약간 가치 있는 정보가 담겨 있고, 국민들이 약간 보고 싶어하는 뉴스는 제목이나 내용에서의 과장이나 그런 게 살짝 섞여 있을 것 같아서.
가치 충돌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떤 상업적인, 왜냐면 방송사도 앞에서 말씀드린 건 회사 아닙니까?
네.
기업이고 이윤을 추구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가치 충돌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근데 이거는 사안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그 사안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보고 싶어 하는 것, 봐야 하는 것에 대한 이 기준 자체도 이걸 누가 판단하느냐, 누가 어떻게 판단하느냐.
음, 네.
내가 봤을 땐 이거 보고 싶어 하지 않을 것 같은데 너는 왜 이걸 사람들이 보고 싶어 할 거라 생각을 해?
네.
내가 봤을 때 이거 봐야 할 뉴스가 아닌 것 같은데 너는 왜 이걸 꼭 봐야 한다고 생각을 해? 라고 하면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까? 누가 과연 이걸 자신 있게 대답해 줄 수 있을까? 이거 어려운 문제입니다. 네.
기자님들도 약간 이런 걸 고려를 많이 하시나요? 봐야 할 뉴스를 써야 될 것인가, 아니면 시청자들이 보고 싶어하는 뉴스를 쓸 것인가에 대해서. 네.
우선은 자기가 쓴 뉴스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되게 문제가 그거예요. 사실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제대로 보여주고 가르쳐줘야 하는 것들을 우리도 전달을 해야 된다는 게 맞기는 한데, 특히 이게 짧은 영상 시대, 도파민 시대, 또 확증 편향 시대가 돼버리면서 사람들은 이제 그거를 보질 않아요.
음, 음, 네,
예전에는 우리가 큐시트라고 해서
네,
네.
1시간짜리 뉴스면 앞에 뭐 정치, 경제, 뭐 사회 이렇게 분야별로 중요도를 해서 탑뉴스를 뭘 올리고 헤드라인 5개를 뭘 찝고 이걸 했거든요.
네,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편집권이었습니다. 언론사에서 이 편집권을 또 어떻게 행사하느냐가 신문으로 따지면 판을 짠다고 해요.
네. 아,
1면 헤드라인에 뭘 실을 거고 2면 아니면 경제 면 톱에 뭘 실을 거고 3단에 뭘 실을 거고, 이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왜냐? 공급자가 중요했거든요. 공급자가 공급하는 대로, 1시간 뉴스를 틀어주는 대로, 신문을 발행하는 대로.
네, 네.
근데 이제는 뉴스를 9시 0분 00초부터 보질 않아요. 신문을 앞장부터 보는 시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리니어 방식으로 가지 않고 non-linear 방식으로 가요. 막 비선형 방식으로 본인이 찾아서 보고 친구가 보내준 걸 보고 URL 클릭해서 보고 하다 보니까 뉴스의 가치 중요도를 이른바 이슈 측정, 중요도 선점 뭐 이거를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네. 네.
언론사가 이제 할 수 있는 영역은 넘어가 버렸어요.
그리고 또 이 드라마 방금 장면 보셨듯이 방금 주인공이 직장 상사랑 이렇게 말하면서 논쟁을 벌이는 장면도 나왔는데 기사를 쓰거나 아니면 보도를 해야 될 때 이런 혹시 상사분과의 약간 의견 충돌이 일어날 수도 있나요?
네. 그럼요. 의견 충돌이 일어나야 건강한 조직이죠.
아,
일반 제조업이나 일반 회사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보도국에선 가능해요.
네.
기자 사회에서는요, 님자를 잘 안 써요.
음, 네.
선배님, 부장님이라고 님자를 안 써요. 왜냐하면 그 장자라는 거에 이미 높임말 표현이 담겨 있는 거거든요.
아, 아,
그리고 님자를 붙이지 말아야 토론이 가능합니다.
어.
그러니까 기자는 예를 들어서 아무리 1년차, 2년차 주니어 기자라고 해도 현장에 나가서 그 사람이 취재를 했죠.
네.
그럼 그 현장 그 사람이 제일 잘 알아요.
음.
그러면은 현장을 나가지 않았던 사람하고 토론을 해야 돼. 그럼 이 사람이 20년차 부장을 설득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어.
근데 부장이 봤을 때 뭐 야 이거는 너무 이러자 마 이렇게 다그칠 수는 있겠지만 부장을 설득시키는 것도 이 현장 취재 기자의 몫인 거예요.
네.
물론 뭐 여러 가지 노하우라든지 경험을 바탕으로 지도를 해줄 수는 있겠지만 건전한 토론, 건전한 논쟁은 얼마든지 일어나야 된다.
아,
저도 약간 후배들한테 그랬어요. 나를 설득시켜라. 그래야 수평적인 토론과 소통이 된다라는 거예요. 특히 기자사회에서는 그게 중요한 게 뭐냐면 앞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가치 판단 기준 자체가 어디 뭐 사전에 나와 있는 게 아니에요. 책에 나와 있는 대로 교과서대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토론 문화가 더더욱이 중요하고, 근데 이거를 또 옳지 못하다, 그냥 top-down으로 찍어내리는 게 옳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최소한 저는 그러지 않았어요. 저는 기자 생활하면서 데스크랑도 정말 많이 싸웠고 보도본부장, 심지어 회사 대표랑도 맞다이로 들어와.
음, 네. 아, <laughs>
<laughs> 요즘 유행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들어오라고는 하진 않았지만 보도본부장 방도 제가 그냥 맞다이로 찾아 들어가서 소리 지르고 싸우면 안 되는데 예, 그랬던 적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창 이제 막 혈기왕성할 때
음, 그럼 만약에 그렇게 토론을 끝냈으면은 어색하거나 그런 분위기가 좀 있지 않을까요?
있죠.
아,
음.
그러니까 저는 그랬던 적도 있어요. 좀 부끄러운 일인데 회사에서 보도본부장하고 막 울면서 싸운 적도 있어요. 너무 억울해가지고. 그러고 나서 그냥 가방 싸고 그냥 나가버렸거든요.
음,
근데 이게 요즘에는 어떤지 모르겠네요. 저 이제 라떼 시절이라.
언론사에는 종종 있는 일이에요.
음, 아,
그래서 전화 꺼버리고 낮술 먹으러 가버리고 다음날 출근 안 하고 그러면 또 이제 데스크가 집 앞으로 찾아와갖고 야, 화 풀어. 나도 이 새끼야 좋아서 이게 하는 일인 줄 아냐. <laughs> 나도 국장 보기는 면목이 없어. 막 이러면서 야, 소주 한 잔 이렇게 따라주면서 야, 술 먹고 풀자.
네.
그러면 또 어깨 동무하고 다음날 다시 또 열심히 일하고 약간 이런 문화가 있었었었어요.
음,
요즘에는 그러기도 쉽지 않죠. 특히 이제 Z세대 이제 나아가서 알파세대랑 일을 해야 하는 굉장히 다른 세계에서 태어난 사람들이잖아요.
네.
의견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
어,
그러니까 차라리 의견 차이면 낫다라고.
아,
근데 이거는 문화 차이잖아요. 그러니까 의견 차이는 너무 좋은 거예요. 의견 충돌이라는 거를 절대 두려워하지 마세요.
음,
왜냐? 다른 세상에서 살아오고 다른 걸 먹고 자란 사람이니까 의견 충돌이 나는 거 너무 당연한 건데 사람들은 의견 충돌이 있다라는 것 자체를 어려워해요.
네.
근데 그건 너무나 건강한 거예요.
아,
그 사회가 건강하다는 뜻이에요. 다만 의견 충돌을 아예 받아들이지 못하고 나는 이쪽 편, 너는 저쪽 편, 넘어오지 마. 이게 병들어가는 사회인 거죠.
네, 지금까지 이대호 기자님과 함께 영상을 보면서 굉장히 많은 얘기도 해주시고 기자가 실제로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미디어에서 다뤄지는 기자랑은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네.
이번에는 대학생과 직업 전문가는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어떻게 확인을 해볼까요?
이대호 기자님이랑 이재현님이랑 한번 대결을 통해서
네.
응?
저희가 가려보려고 하는데 괜찮으신가요?
네네네, 네네네네.
대결요? 네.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기사에서 중요한 요소가 두 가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하나는 헤드라인이죠.
네.
음,
먼저 기사 제목에 요점이 있어야 저희가 클릭을 해서 조회수가 올라가고 그 기사가 널리 읽히지 않겠습니까?
음.
네.
그래서 이 두 가지 요점 중 하나인 헤드라인을 저희가 정하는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네.
네.
이렇게 기사 저희가 예문을 나눠드렸는데 이 기사 예문을 한번 읽어보시고 헤드라인을 간략하게 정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네네네. 네. 네.
음,
와, 달라요. <laughs> 확실히 기자님이라 와, 벌써 읽는 것부터가 다릅니다, 지금. 기자님은 거의 다 끝나가는데. <laughs>
잘 안 읽히네요. <laughs>
이게 모르겠네. 신문 제목일지 아니면 뭐 온라인 포털 제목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뭐 이거는 간단하잖아요.
네. 와, 좀 간단하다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이게 키워드를
네.
네.
뽑아내면 쉬워요. 보면
아,
어?
여기서 제일 이런 말 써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제 섹시한 거. 섹시한 거. 수십억 원의 전세금, 그쵸?
네.
수십 명의 피해자 수십억 원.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개인적으로 당한 억대보다 수십억이 훨씬 더 크죠.
네.
그걸 이제 뽑는 겁니다.
아, 좀 더 눈에 띌 만한.
그쵸? 그리고 다른 전세 사기랑 다른 게 뭔가. 그러니까 돈만 먹고 나라는 사람들 정말 많죠.
아,
근데 협박과 폭력이 다르죠.
음,
그쵸? 그리고 어떻게 잡았는가? 위장 취업까지 해서, 그쵸?
오,
그러니까 폭행까지 더해진 수십억 전세 사기. 피해자가 어떻게 직접 잡았다. 이게 이제 헤드라인이 될 테고, 부제는 수십억 원 전세 사기 당한 뒤 가해자 잡으러 위장 취업까지. 뭐 이런 식으로.
오, 확실히 다르네요, 진짜.
아, 그래요? 아니, 이 키워드만 가지고 하면 되고, 근데 요즘에는 약간 이제 디지털 뉴스다 보니까 글자가 이제 선형으로 나오죠.
네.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될 텐데 제일 이 앞에 있는 키워드가
네.
음,
중요한 거죠. 그리고 검색으로 어찌됐든 간에 걸리게 되니까 이 상단에 있는 제목과 본문에 키워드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래서 앞쪽에 뭐 폭행까지 더해진, 아니면 수십억 전세 사기, 숫자 같은 게 사람들한테 더 직관적이거든요. 예, 그렇게 뽑는 게 좋아요.
저도 써봤는데 <laughs> 좀 부끄럽긴 하다만 한번 제가 써본 거는
네네네네네.
네.
이제 수십억 전세 사기 피해를 밝힌 현대판 어벤져스라고 썼습니다.
오, 좋네.
음,
괜찮아요.
좋네요.
제가 이렇게 쓴 이유가 일단 이 기사의 주제가 수십억 자산의 이제 전세 사기 피해라고 보고 좀 읽어봤는데 그 다음에 이제 CC는 우리 사회에 만연한 전세 사기 문제에 맞서 싸운 진정한 영웅입니다. 약간 영웅이라는 단어에 좀 꽂혀서 이런 영웅을 어떤 식으로 약간 돌려서 말하면은 사람들이 많이 볼까 생각을 해서 이제 현대판 어벤져스라는 단어를 좀 떠올려서 수십억 전세 사기 피해를 밝힌 현대판 어벤져스라고 지어봤어요.
음,
오, 잘했어요.
음.
어,
현대판 어벤져스라는 표현이 너무 좋네.
어,
네네네, 잘했네. 그래서 사람들한테 어떤 핵심 키워드를 던져줘야 되는 거고, 근데 그것도 요즘에는 도파민의 시대이다 보니까 더 짧고 더 강렬하게.
네.
예, 그게 되게 어려워요. 근데 쉽지 않아요.
음,
사람들이 이목을 끌기가 쉽지가 않죠. 네. 지금까지 저희가 준비한 게임은 여기까지고요. 정말 저희가 많은 내용들을 알아가고 또 많은 조언이랑 또 기자는 실제로 어떤지도 되게 많이 알아가는 좋은 시간이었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소감이요?
네.
무슨 소감이 있겠어? <laughs> 아니 근데 저도 사실 질문하는 게 제 직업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답변하는 거에 사실은 익숙치 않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오랜만에 답변을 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되게 좋고요.
네.
음.
그 기자라는 직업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시간이었으니까 누군가에게 질문을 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은 겁니다.
네.
어릴 적에는 세상 만물이 다 호기심에 가득 차 있어서 엄마 이건 뭐야? 아빠 저건 뭐야? 학교 다닐 때 선생님 이건 뭐예요? 물어볼 수 있잖아요. 물어볼 수 있다라는 거는 굉장한 행운이고 어떻게 보면 권리이고 너무나 좋은 거죠. 그걸 누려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사회생활에 이제 사회에 나오잖아요. 물어볼 사람이 점점 없어진다라는 걸 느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모르니까 물어보는 건데 모르는 걸 부끄러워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근데 절대 그럴 필요 없어요. 완벽한 사람은 없고 그 공자님이 예전에 그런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질문하는 사람은 잠시 바보가 된다. 근데 질문하지 않는 사람은 평생 바보가 된다.
되게 명언 같습니다.
네, 좋은 질문을 많이 하십시오.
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을 보고도 또 이제 기자를 꿈꾸는 분들도 또 늘어날 것 같은데 혹시 아니면은 지금 <laughs> 혹시 기자를 꿈꾸는 이제 사람들을 위해 조언 한마디 혹시 카메라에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laughs> 망한 것 같은데. 하지 말아야겠다 말이야. 네. 저는 이제 그 빅 블러의 시대가 되잖아요.
예.
빅테크 기업들도 사업 영역이 되게 모호해지고 있고 자동차 회사가 IT 기업이 되고 있고 뭐 스마트폰 만들던 회사가 전기차를 만들 수도 있는 시대고, 그러니까 직업도 저는 빅 블러의 시대가 되고 있다고 봐요.
네. 네.
꼭 언론사에 취업을 해야만 기자도 아니고 정말 어떤 친구는 소셜 네트워크, 블로그를 정말로 잘 쓰는 친구가 대한민국 최고 언론사의 그 기자보다 훨씬 더 막강한 힘을 발휘할 수도 있는 시대라고 봐요.
네.
어떤 일이 터졌을 때 트위터 X 같은 데 빨리빨리 올리고 본인 막 유튜브 구독자 막 몇만 명 되고 이런 친구가 마이크로 인플루언서가 되고 그 사람이 다 1인 1 언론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소셜 네트워크 기능이 그거라고 봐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뭔가를 전해주는 일이 좋고 아니면 뭐 사회 고발을 하든 아니면 사회 정의 구현이 됐든 좋은 시스템을 전달하고 싶다거나 여러 가지 목적 다 좋습니다.
네. 네.
그냥 끝없이 호기심을 갖고 조금 더 탐구심, 인내심, 노력을 좀 하는 것, 그 정도이지 않을까요?
이렇게 이대호 기자님의 조언까지 들어봤는데요. 저희도 이대호 기자님과 함께 기자를 꿈꾸는 사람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잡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왜 이렇게 만들었지? 아니 왜 틀렸지? 야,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저걸 누가 믿어? 야, 나는 네가 훔친 줄 알고 결혼했지. 사친 줄 알고 결혼한 게 아닌데. 놀부가 내가 다 줄게. 이 형부가 아, 뭐, 예, 그러시죠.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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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으면 상속재산의 분할이 법적으로 이루어진 거예요.